안녕하세요. 저는 필라테스 강사 정다영입니다. 오늘은 대기구 필라테스 reformer, 캐딜락, chair, 바렐 중에서 그 중에 가장 작지만 근력을 향상시키시는데 가장 도움이 되는 체어라는 기구를 저랑 사용해 보실 건데요. 체어 같은 경우는 손을 주로 잡는 손잡이, 그리고 박스, 그리고 난이도를 조절하시는 스프링, 그리고 페달, 그리고 요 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간단한 용칭을 알고 계시면은 제가 이제 운동을 하면서 자세한 자세나 위치는 알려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그러면 저랑 간단한 스트레칭 후에 운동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체어 박스에 엉덩이를 걸치고 앉으셔서 허리가 말리지 않게 바로 앉도록 하겠습니다. 양발은 편안하게 페달 위에 올려주실 거고요. 먼저 상체부터 스트레칭 가도록 하겠습니다. 왼손 먼저 떨궈주시고 오른손을 머리 위로 올려주실게요. 이때 허리가 굽지 않게 허리 바짝 정수리 길게 늘려주실 거고요. 숨을 깊게 들이마시는 숨, 내쉬는 숨에는 목 옆선을 길게 늘리셔서 요 승모근을, 목선을 풀어주시는 스트레칭입니다. 셋, 둘, 하나. 그대로 올라오셨다가 이번엔 목 뒷선 사선으로 턱끝과 쇄골이 가까워질 수 있도록 길게 한번 늘려낼게요. 셋, 둘, 하나. 그대로 천천히 올라오겠습니다. 이번엔 오른손 떨궈주시고 왼손 머리 위로 가실 때 다시 한번 허리 굽지 않게 길게 늘려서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목 옆선과 승모근을 늘려주시는 스트레칭. 둘, 하나. 그대로 올라오셨다가 이번에는 사선을 대각선으로 한번 늘려내겠습니다. 셋, 둘, 하나. 그대로 천천히 올라오실게요. 이번엔 양손을 X자 포개셔서 턱끝 밑에 있는 쇄골 받쳐주실 거고요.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요 앞주름이 딸려가지 않게 쇄골을 고정하셔서 목 앞선 한번 늘려낼게요. 셋, 둘, 하나. 그대로 돌아오셔서 이번에는 오른쪽 사선으로 당겨주실 건데요. 3초 홀딩 가겠습니다. 이 동작 같은 경우는 자주 해주시면 우리 거북목에 좋으시니까 평소에 하시기 좋은 스트레칭입니다. 둘, 하나. 천천히 돌아오셨다가 역시 반대쪽에도 3초 홀딩 갈게요. 셋, 둘, 하나. 그대로 천천히 낮춰내겠습니다. 마지막은 양손 머리 뒤로 깍지를 끼셔서 마시는 숨에는 가슴과 함께 시선, 팔꿈치, 내 앞부분에 있는 모든 것들을 활짝 열어주실 거예요. 내쉬는 숨에는 굽은 등을 피시기 위해서 등을 뒤로 둥글게 말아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두 번 더 갈게요. 마시는 숨에는 가슴, 시선, 천장. 내쉬는 숨에는 배꼽을 둥글게 말아내셔서 뒤로 C커브를 그려내겠습니다. 마지막 한 번 더. 마시는 숨에는 가슴 열고 시선 천장 바라보셨다가 내쉬는 숨에는 굳어있는 등 근육들을 늘리시기 위해서 등을 이렇게 둥글게 지그시 3초 늘려주실 거예요. 셋, 둘, 하나. 그대로 천천히 올라오겠습니다. 이제 손을 풀어주시고 손 한번 탈탈탈탈 어깨 결린 데 없는지 으쓱으쓱 체크해주시고 목도 좌우로 왔다 갔다 앞뒤로 왔다 갔다 아픈 데 없는지 체크해 주셨으면 이제 일어나셔서 하체 스트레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양손 손잡이 잡아주시고 한 발 한 발 페달 위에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발목을 늘리실 거라서 이렇게 끝으로 밟지 않고 발꿈치가 떨어질 수 있게 살짝 끝을 밟아낼게요. 다리 간격 같은 경우에는 골반 넓이 주먹 하나 반에서 두 개 들어갈 정도이시고요. 손은 막 움켜쥐지 않으시고 가볍게 터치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시는 숨에는 발꿈치를 들으셔서 heel up, 종아리를 단단하게 만들어주시고 내쉬는 숨에는 발 뒤꿈치가 땅에 닿을 정도로 길게 늘려주셔서 우리 발목과 아킬레스건이라는 근육을 늘려주실 거예요. 두 번 더 갑니다. 마시는 숨에는 발꿈치 heel up, 어깨 으쓱하지 마시고 손도 긴장감이 없어요. 내쉬는 숨에는 발 뒤꿈치를 길게 늘려내기. 마지막 한 번 더.